뼈에 좋은 음식 건강장수식습관. 는 특히 노년기 골다공증은 치명적일 수 있다. 뼈의 양이 줄고 뼈의 강도가 약해지면서 생활의 작은 충격에도 뼈가 부서져 골절을 입게 된다. 일. 비타민 D. 비타민 D가 많이 든 음식을 먹고 하루 십 분 이상 햇볕을 쬐는다. 비타민 D는 자외선을 쬐면 피부에서 합성됨으로 비타민 D 전구체가 들어있는 음식을 먹고 하루 십 분 이상 햇볕을 쬐는다. 이. 병아리콩 뼈 연골 건강에 좋은 음식 첫 번째는 병아리콩이 있는데요. 병아리콩에는 다른 콩보다 단백질과 칼슘, 식이섬유가 엄청 풍부하다고 해요. 삼. 견과류. 견과류에는 뼈에 좋은 오메가삼가 풍부하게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견과류에는 기름기가 많기 때문에 매일 적당량을 섭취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사. 치즈. 세 번째로 뼈 건강에 좋은 음식은 바로 치즈인데요. 우유보다도 소화 흡수율도 뛰어나고 치즈에는 비타민 B가 많이 들어있어서 세포를 활성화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오. 멸치. 멸치는 뼈채 먹을 수 있어 칼슘 외에도 각종 무기질, 인, 철, 칼륨 등이 많이 들어있어 뼈에 좋은 음식뿐만 아니라 영양상으로도 우수합니다. 육. 시금치. 뼈에 좋은 음식입니다. 피부 미용과 두뇌 활성화에도 좋은 음식입니다. 칠. 올리브유. 뼈에 좋은 음식으로 올리브유도 튼튼하고 강한 뼈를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팔. 우유. 우유 한 컵에는 약 삼백 밀리그램 칼슘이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단백질, 각종 효소 등. 구. 미역. 미역은 철분이 많아 산후조리 음식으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음식이지만 미역은 피를 맑게 하고 뼈를 튼튼하게 해주며 몸속의 중금속을 배출하게 합니다. 십. 새송이버섯. 새송이버섯 또한 칼슘과 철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뼈에 좋은 음식일 뿐만 아니라 특히 칼로리가 거의 없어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좋답니다. 십일. 두부. 콩으로 만든 두부 또한 뼈에 좋은 음식으로 대표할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즐겨 먹는다면 뼈 건강에 도움이 되겠지요. 십이. 메주콩. 메주콩은 칼슘과 더불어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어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을 제공합니다. 십삼. 현미. 현미 역시 우리 몸의 뼈 건강에 좋은 음식입니다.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주성분은 칼슘이지만 현미에 함유되어 있는 마그네슘 또한 우리의 뼈를 구성하는 아주 중요한 성분이에요. 다치기 전에 뼈에 좋은 음식을 먹어서 예방하고 다쳐도 치료받고 나서 먹으면 뼈가 튼튼하고 빨리 붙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